원을 고정한다는 그 개념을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아서 그 얘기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영상에는 제 손가락이 안 보이지만 제가 지금 볼에다 손을 댔어요. 대면 저렇게 빨간 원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움직입니다. 제가 지금 볼에 손을 대고 있는 거예요. 예. 원을 고정한다는 것은 내가 원하는 크기로 저 빨간색 원을 멈추게 하는 겁니다. 다 아시듯이 빨간색 원이 가장 클 때 맞추면 나이스고, 중간 크기에서 맞추면 그레이트, 요렇게 작은 원으로 맞추면 excellent가 나오죠. 또 원을 고정한다는 뜻은, 하는 방식은 볼에다 손을 놓고 있다가 원이 줄어들 때 내가 원하는 크기가 왔을 때 손을 딱 떼는 겁니다. 제가 지금 띄어서 빨간 원이 사라졌죠. 다시 누르면 또 원이 나옵니다. 좀 전에 띄었던 곳에서 시작을 하죠. 자, 제가 지금 원을 고정한다는 것은 원하는 빨간색이 원하는 크기가 됐을 때 손가락을 떼는 겁니다. 공에서 이렇게 손가락을 떼면 원이 사라지지만 그게 저장된다는 겁니다. 자, 다시 한번 할게요. 자, 볼에다가 손을 대면 빨간색 원이 나옵니다. 자, 내가 원하는 크기가 됐을 때 손을 뗍니다. 제가 지금 손을 뗀 거예요. 아, 물론 이거 뗄 때 조심하셔야 돼요. 살짝 떼어야 돼요. 원이 돌고 있을 때 뗀다든가 이상한 데다 놓으면 이게 떨어져 버려요, 공이. 자, 다시 제가 공에다 손을 대고 빨간 원이 나왔죠? 그레이트가 됐을 때 손을 뗐습니다. 지금 그레이트 원 크기가 됐을 때 손가락에서 제가 손을 뗀 거예요. 그러니까 막 우리 볼이 지금 위로 점프를 하고 있죠. 손가락을 뗐으니까. 다시 한번 볼게요. 자, 원하는 크기의 그레이트가 됐을 때 손가락을 떼면, 자, 좀 전에 그 크기가 딱 저장이 돼 있고, 제가 건드리지 않으면 계속 그게 저장이 돼 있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? 열매를 주고, 아까 그게 저장돼 있으니까 그게 그레이트 원이었단 말이죠. 얘가 움직일 때 공을 던지면 원은 변하지 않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장된 원은 제가 이 스이쿤이 움직일 때 볼을 던지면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. 지금 움직였을 때 던지면 저 그레이트 원이 변하지 않고 그 크기가 그대로 나옵니다. 그리고 잡지 못했다. 잡지 못했으면 여전히 그 공은 저장돼 있는 겁니다. 왜냐하면 제가 공에다가 손을 댄 순간은 제가 움직이는 동안에만 손을 대서 던졌기 때문에 원이 변할 일이 없는 거죠. 그래서 한 번만 원을 딱 잡아주시고 터치를 얘가 움직이는 동안에만 터치를 하시면 또 잡을 필요가 없어요. 원 크기를 계속 저장돼 있기 때문에. 자, 지금 그래서 제가 손을 전혀 안 대고 있습니다. 저는 사탕만 주고 볼에다가 손을 안 대고 기다리고 있다가 제가 나오는 동작을 하면 그때 돌려서 던지는 거죠. 예, 또 이번에 안 잡히더라도 그 원은 그대로 저장돼 있습니다.